만 가지 생각, 천 개의 목소리 여의도 지니큐입니다. 이번 분석의 주제는 유한양행 기술적 반등 속 기회입니다.
전반적인 내용은 제약 대장주의 기술적 반등 가능성과 실적 모멘텀으로 요약됩니다. 유한양행은 최근 일 년간 십만 삼천 원에서 십육만 삼천칠백 원 사이의 넓은 박스권을 형성한 뒤 올해 이월 고점인 십오만 칠천 원 이후 약세를 보이다 최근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가격대에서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과 시월에 각각 기술적 상승 시도가 있었으며 현재는 십만 오천 원 부근에서 지지선이 형성되며 단기 추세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투자 기회 요인으로는 첫째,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있으며 십만 삼천 원, 십만 오천 원 구간에서 저점 매수세가 관찰되고 있습니다. 둘째, 제약사업의 구조적 성장과 관련 신약 파이프라인 진행에 따른 기대감이 존재합니다. 셋째, 장기적인 사업 가치에 비해 저평가 구간으로 해석될 수 있는 현재 주가는 저가 매수 기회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. 반면 투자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. 우선 하락 추세로의 재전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며 실적 부진에 대한 우려가 여전합니다. 또한 환율 및 금리 등 외부 요인에 따라 외국인 수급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. 현재 시점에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반등이 지속될 경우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. 유한양행은 신약 파이프라인에 대한 실현성과 시장 평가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지금까지 아임차트와 에이아이 데이터맵 기반의 여의도 지니큐였습니다. 계속하여 감수를 한 황큐의 추가 코멘트가 이어집니다.
네, 황큐입니다. 일단 뭐 단기적으로 어떤 패턴을 찾는 관점으로 접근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접근할 수도 있고요. 지지라인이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. 그래서 이십일선을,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서 양봉을 만들어내는 이 그림은 보기 좋습니다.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이 라인대에 매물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매물을 뚫고 올라오는 과정이다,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렇다 그러면 지금 이 회사에 대해서 컨센서스는 어떻게 형성되는지 잠깐 살펴보면, 아, 최근에 나온 거는 대부분 십사만 원에서부터 십육만 오천 원까지 포진하고 있습니다. 이 날짜가 지금 오월 구일이니까 이날 나온 거 보면은 한 한 달 정도 전입니다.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 한 삼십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을 갖고 있다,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고요. 일단 기술적으로 지지점을 좀 확인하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기대될 수 있는 패턴이 완성되는 관점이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을 갖고 볼 수 있고요. 또 다른 기타 여러 섹터들이 다들 상승하는 입장이라 그러면 그 수준을 맞춘다 할까, 어깨를 맞춘다 할까, 키높이를 맞춘다 할까 하는 차원에서의 상승을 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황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